로그 문제 풀이 시 지수 법칙과 로그의 정의를 이용하여 문제에 접근하여 풀이하였고 이를 교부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함으로써 많은 박수를 받았다라고 돼 있죠.
와, 훌륭하다.
네, 훌륭하죠?
와, 좋은 거 아니에요? 좋은 거 아니에요?
대단하다. 대단한 합격.
네. <laughs> 네.
너무 잘하네요.
나 얘 편.
자, 근데 요런 생기부는 아무것도 없는 생기부라고 제가 보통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생기부예요.
잘했어.
<laughs> 요게 어머님들 웃고 계시잖아요. 아시잖아요.
이런 건 안 돼요.
이런 것들을 저희가 보통 나열식 생기부라고 얘기를 해요.
진짜? 무슨 말이에요?
이 좋은 말이 다 써 있는데도?
좋은 말만 이렇게 추상적으로 뭐 좋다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.
그러니까 오히려 할 말 없어서 좋은 말만 나열한 느낌인 건가 봐.
네네네. 이 아이가 얼마나 우수한 아이인지가 교사의 언어로만 서술이 된 생기부는 좋은 생기부라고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.
근데 여기도 팩트가 맞는데?
그쵸?
무슨 팩트?
지수 법칙과 로그의 정리를 이용하여 문제에 접근해서 풀이한 거 팩트잖아.
그리고 그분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했잖아요.